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1979년 제1회를 시작으로 올해 벌써 41번째 회차를 맞이한 서울특별시 건축상. 마곡동에 위치한 한 건축물이 서울특별시 건축상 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LG아트센터 서울입니다. 클래식과 연극, 뮤지컬, 오페라, 발레, 그리고 콘서트까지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을 만날 수 있는 LG아트센터 서울. 통영국제음악당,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한화갤러리아 광교 등 국내의 굵직한 건축물을 설계해온 간삼건축. 여기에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디자인으로 참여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안도의 트레이드 마크죠. 노출 콘크리트의 웅장한 풍경이 건축물 내부를 이루고 있습니다. 나무 느낌의 마감재가 주는 따뜻한 색감에 타원형의 아늑한 분위기가 어우러진 이곳은요, 튜브라고 불리는 터널인데요. LG아트센터 서울의 시그니처 공간이기도 합니다. LG아트센터 서울은 서울식물원 그리고 LG 사이언스파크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 튜브가 자연과 과학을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야, 왠지 감동적인데요, 이거? 그 사이에 LG아트센터라는 예술이 있는 셈이니 말이죠. 공연장의 로비 역할을 하고 있는 이곳은 게이트 아크라고 불리는 공간입니다. 이름처럼 둥그런 호 모양의 곡선이 공간 곳곳을 이루고 있는데요. 벽이 입구 쪽에 몸을 기울인 듯한 모습입니다. 마치 여기에 오는 관객들을 반갑게 맞이하듯이 말이죠. 단단하고 육중한 콘크리트 블록으로 어떻게 이런 우아한 선과 곡면을 빚어낸 것인지, 그 기술력이 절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야, 근데 여기는 지하철역과 바로 연결돼 있어요. 지하 2층에서 지상 로비까지 직선으로 이어지는 이 길, 공연장을 찾는 관객들의 동선이 불편하지 않도록 설계한 건축가의 배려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치 산책로 같기도 하고요. 이토록 멋진 건축물이 빚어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니 말이죠. 좋은 감성으로 공연을 보실 수 있게끔 디자인이 돼 있어서 너무 좋네요. 쾌적하고 깨끗하고 분위기도 조명도 너무 잘 돼 있고 계속 이 건물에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이네요. 공연을 보는 일이 아니더라도 건축물 안을 둘러보며 산책하고 예술 작품들도 감상을 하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 그리고 자연 풍경까지 만끽할 수 있으니 말이죠. 자연, 과학, 예술, 그리고 사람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 이곳이 왜 최고의 건축물로 꼽혔는지 알 것 같네요.